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기업은요. 어쩌면 이 디지털 세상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바로 신경망과 눈을 만드는 곳일지도 모릅니다.
네, 바로 루멘텀 홀딩스인데요. ticker는 L I T E.
L I T E, 빛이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이름처럼 빛을 다루는 기술의 정점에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이 얼굴을 알아보는 기술, 그리고 또 그 에이아이 혁명을 가능하게 하는 데이터 센터의 혈관을 흐르는 바로 그 빛?
네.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이 회사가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루멘텀이라는 기업이 가진 독특한 기술력이 과연 미래의 거대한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음, 오히려 그 기술 때문에 거대한 파도에 휩쓸릴 위험을 안고 있는 건 아닌지 그 본질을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회사가 빛을 이용해서 통신망과 센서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사실 이런 첨단 기술 기업일수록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클 수 없잖아요.
그럼요.
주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요즘처럼 미중 갈등이 심한 상황에서는 더욱더요.
바로 그 지점이 루멘텀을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이 회사의 기술은 어떻게 보면 명백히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분류될 수 있거든요.
아, 전략 자산이요?
네, 그래서 미중 무역 갈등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 있죠. 과거에 화웨이 같은 거대 중국 고객에게 부품을 팔지 못하게 되면서 매출에 정말 큰 타격을 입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이게 단순히 고객 하나를 잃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거대한 시장으로 가는 문이 아예 닫혀버리는 그런 지정학적 리스크인 거죠.
문이 닫힌다는 건 정말 무서운 말이네요. 반대로 열리는 문도 있나요? 미국 정부가 자국 기술을 좀 밀어주는 그런 움직임도 있잖아요?
물론입니다. 그게 바로 동전의 양면이죠. 미국 정부가 자국 내 반도체나 첨단 기술 제조를 장려하는, 예를 들면 칩스 법안 같은 정책들이요.
아, 네네. 칩스 법안.
이런 정책들은 루멘텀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내에 생산시설을 지을 때 보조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자국 인프라망을 고도화하는 사업에서 우선권을 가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바람이 어디로 부느냐에 따라서 회사의 운명 자체가 바뀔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럼 정치적인 바람 외에 음, 경제적인 파도는 어떤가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통신망을 까는데 돈을 예전처럼 막 펑펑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금리가 오르면 당연히 자본 조달 비용이 늘어나고 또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 기업들은 가장 먼저 설비 투자, 즉 CAPEX 예산을 줄이거든요.
캐펙스요?
네.
그런데 루멘텀의 주력 제품은 통신사나 클라우드 기업들의 바로 그 설비 투자에 거의 백 퍼센트 연동이 돼요.
아.
그래서 이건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위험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투자 축소 사이클이 오면 실적이 급격히 나빠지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시장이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는 이유는 뭔가요? 뭔가 더 큰 흐름이 있다는 거겠죠.
네, 단기적인 파도를 넘어서 거대한 조류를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조류의 이름은 바로 데이터 폭증이죠.
데이터 폭증.
네, 에이아이 모델 하나를 학습시키고 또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데이터의 양은 우리가 상상하는 수준을 초월합니다. 거기에 원격 근무, 고화질 스트리밍, 자율주행, 에이알, 브이알.
와, 정말 많네요.
이 모든 것들이 데이터 센터에 더 넓고 더 빠른 일종의 디지털 고속도로를 깔라고 소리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이 흐름 자체가 멈추지는 않습니다. 잠시 속도가 늦춰질 뿐이죠.
그 디지털 고속도로를 까는 핵심 기술이 바로 루멘텀이 가지고 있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coherent 광학 기술이라는 게 있어요.
Coherent요? 좀 어려운데요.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빛을 위한 노이즈 캔슬링 기술 같은 거예요.
아, noise cancelling이요?
네, 하나의 광섬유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싣다 보면 서로 간섭해서 정보가 깨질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쵸.
이 coherent 기술이 그걸 막아주면서 아주 깨끗하게 더 멀리, 더 많은 데이터를 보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와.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처럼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곳에서는 이게 없으면 아예 확장이 불가능할 정도예요. 사백 지, 팔백 지를 넘어서 일 점 육 티로 가는 기술 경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빛을 위한 noise cancelling이라니 비유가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그럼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루멘텀의 경쟁자들은 누구인가요? 이 기술을 가진 회사가 루멘텀뿐인 건 아닐 텐데요.
당연하죠. 이 시장은 기술력 있는 강자들이 버티고 있는 아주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흠.
대표적으로 인수합병을 통해서 몸집을 어마어마하게 키운 코헤런트라는 회사가 있고요.
아, 이름이 같네요. 기술 이름이랑.
네, 그 기술의 강자라는 걸 이름에서부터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전통의 강자 시스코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고속 광통신 모듈 시장에서 정말 뭐랄까 피 튀기는 기술 개발과 가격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그렇게 쟁쟁한 경쟁자들이 있는데 신규 업체가 갑자기 뛰어들기도 하나요? 예를 들어서 정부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 회사 같은 곳들이요.
그게 바로 또 다른 위협 요인입니다. 사실 이 산업은 기술 장벽이 워낙 높아서 아무나 쉽게 들어올 수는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수년간의 알앤디 투자와 아주 정밀한 제조 공정 노하우가 없으면 흉내조차 내기 어렵거든요.
음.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 기업들이 정부의 막대한 지원을 바탕으로 저가 제품을 막 밀어내기 시작하면 시장 전체의 가격이 무너지면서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는 위험이 항상 존재합니다.
경쟁도 치열하고 잠재적 위협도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루멘텀의 가장 큰 리스크는 오히려 고객사에게 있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어쩌면 이 회사의 가장 큰 딜레마일 수 있습니다.
딜레마요?
루멘텀의 주요 고객은 애플, 그리고 소수의 거대 통신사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 씨에스피라고 하죠. 여기에 매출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 소수의 고객에게요?
네. 특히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쓰리디 sensing 부품은 애플에 대한 의존도가 거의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죠.
절대적이요.
네. 이게 안정적인 매출처라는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 소수의 고객이 갑의 위치에서 가격을 후려치거나 공급 조건을 까다롭게 걸면 사실상 끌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뜻이거든요.
아니, 잠깐만요. 그럼 그들의 가장 큰 고객이 동시에 가장 큰 위협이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그런 구조가 가능한 거죠?
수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정말 궁금하네요. 경쟁사도 많고 고객사 파워도 막강한데 대체 뭘 가지고 버티는 거죠?
한마디로 수직적 통합입니다.
수직적 통합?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최고의 레시피를 가진 셰프가 자기 소유의 농장에서 직접 기른 완벽한 식재료로만 요리를 하는 것과 같아요.
아, 셰프가 농장까지 가지고 있는 거요?
네, 루멘텀은 인듐 인화물, 즉 아이엠피 같은 아주 기초적인 반도체 소재를 직접 만들고요. 그걸로 칩을 설계하고 마지막으로 완제품 모듈까지 조립하는 전 과정을 상당 부분 내부에서 해결합니다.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그냥 외부에서 좋은 부품 사다가 조립하면 더 편하지 않나요?
그게 바로 함정이죠. 외부에서 부품을 사오면 당장은 편할 수 있지만 품질을 백 퍼센트 통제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겠네요.
그리고 원가도 비싸지고 무엇보다 애플 같은 고객이 요구하는 아주 미세하고 까다로운 맞춤형 설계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음.
루멘텀은 농장부터 주방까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용, 품질, 속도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와.
다른 경쟁사들이 이 시스템 전체를 모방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것이 바로 루멘텀의 가장 깊고 넓은 해자, 즉 경제적 방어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셰프가 농장까지 소유하고 있다는 비유 정말 완벽하게 이해가 되네요. 그럼 그 스마트폰에 들어간다는 쓰리디 sensing 기술도 그런 농장에서 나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브이씨에스엘이라고 불리는 수직 cavity 표면 발광 레이저가 바로 그 기술의 핵심인데요.
빅셀이요?
네, 스마트폰이 우리 얼굴의 미세한 굴곡을 입체적으로 인식해서 잠금을 해제하는 게 바로 이 레이저 덕분입니다.
아, Face 아이디 같은 거요?
맞아요. 루멘텀은 이 분야에서 압도적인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바로 애플과 수년간 그렇게 굳건한 파트너십을 유지해온 근간이죠.
알겠습니다. 그들만의 농장에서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내는군요. 이런 독점적인 기술력이 재무제표에는 어떻게 나타나나요? 돈은 잘 벌고 있나요?
네, 그 특별한 요리 덕분에 음식값, 즉 제품 마진은 꽤 높은 편입니다.
업계 평균보다 높은 수익률을 유지하는 원동력이죠.
오, 좋네요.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죠?
그 농장과 주방을 짓고 유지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반도체 팹 같은 제조시설은 자본집약적인 투자의 끝판왕이거든요.
아, 돈은 잘 버는데 그만큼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도 많다는 뜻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재무구조는 건강하지만 변동성이 큰 구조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만 변동성이 크다.
네, 경기가 좋아서 주문이 밀려들 때는 엄청난 이익을 내지만 반대로 투자가 줄어드는 시기에는 그 비싼 설비를 그냥 놀리게 되면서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는 거죠.
흠.
마치 아주 비싼 동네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이 손님이 많을 땐 대박을 치지만 손님이 끊기면 비싼 임대료 때문에 힘들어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현재 사업 구조가 그렇다면 미래의 성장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계속 스마트폰 부품만 팔 수는 없을 텐데요.
그래서 루멘텀은 자신들의 핵심 역량인 포토닉스 엔진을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거대한 미래 시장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나요?
네. 첫 번째이자 가장 확실한 시장은 앞서 계속 말씀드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입니다. 에이아이 혁명이 계속되는 한 이 시장은 루멘텀에게 뭐랄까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될 겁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 그럼 두 번째 베팅은 어디인가요?
바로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요?
네. 특히 자율주행차의 눈이라고 불리는 라이다 센서 시장이죠.
아, 라이다.
스마트폰에서 얼굴을 인식하던 그 브이씨에스엘 기술을 그대로 자동차에 옮겨와서 주변의 사물과 거리를 쓰리디로 인식하게 만드는 겁니다.
와, 그게 가능하군요.
네. 자동차 시장은 스마트폰 시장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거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느냐가 이 회사의 다음 십 년을 좌우할 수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마트폰의 눈을 자동차의 눈으로 확장한다. 정말 흥미롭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분야죠?
우리에겐 조금 낯설 수 있지만 첨단 산업용 레이저 시장입니다.
산업용 레이저?
네. 예를 들어 반도체 웨이퍼에 아주 미세한 회로를 그리는 이유브이 장비, 다들 아시죠?
네네, 들어봤어요.
그 안에 들어가는 초정밀 레이저나 금속을 자르고 용접하는 데 쓰이는 고출력 파이버 레이저의 핵심 부품이 있어요. 바로 펌프 레이저라는 건데요. 이 시장에서 루멘텀은 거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아, 그쪽 시장에서는 이미 지배적인 사업자군요.
그렇죠. 제조업이 고도화될수록 더 정밀하고 강력한 레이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시장도 꾸준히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이야기를 쭉 듣고 보니까 이 회사의 그림이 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이들의 가장 큰 힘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수직적 통합이라는 제조 능력.
네, 그게 핵심 강점입니다.
이걸로 광통신, 쓰리디 센서, 그리고 산업용 레이저라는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반면에 가장 큰 약점은 애플이라는 단 한 고객에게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첨단 기술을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계속 쏟아부어야 한다는 점이겠네요.
맞습니다.
약점도 아주 명확하죠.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기회는 역시 에이아이와 자율주행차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일 테고 가장 큰 위협은 미중 갈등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또 경쟁사들의 거센 추격이겠고요.
네.
와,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동시에 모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회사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협이 너무나 뚜렷하게 공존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런 복잡한 변수들 속에서 루멘텀에게 펼쳐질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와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변수인 에이아이 투자 열기와 미중 규제 강도를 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와 미중 규제.
네, 가장 긍정적인 골디락스 시나리오는 에이아이 투자가 지금처럼 뜨겁게 계속되고 지정학적 규제는 더 이상 나빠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상적인 상황이네요.
그렇죠. 이때는 루멘텀의 데이터 센터향 고마진 매출이 폭발하고 자동차 라이다 시장에도 성공적으로 진입하면서 주가가 완전히 재평가받을 수 있겠죠.
생각만 해도 좋네요. 반대로 최악의 경우는 어떤 모습일까요? 광통신의 겨울이 온다거나 하는?
그게 바로 두 번째, 부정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를 전면 중단하는 말 그대로 광통신 겨울이 오는 거죠.
아,
이렇게 되면 통신 부문 매출이 급감하고 재고가 쌓이면서 생존을 위한 치킨 게임이 시작될 겁니다.
음...
이때는 정말 뼈를 깎는 구조조정과 비용 절감을 하면서 자동차 같은 신사업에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야만 합니다.
혹시 그것보다 더 나쁜 시나리오도 있을까요?
상상하고 싶지는 않지만 지정학적 충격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지정학적 충격이요?
네, 에이아이 투자는 여전히 활발한데 미중 기술 전쟁이 반도체를 넘어서 포토닉스, 즉 광학기술 전체로 확전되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와,
이렇게 되면 중국 내 생산 및 공급망이 마비되고 거대 시장 자체가 봉쇄되면서 그동안 해왔던 매출 다변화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최악이네요.
네, 이때는 생존을 위해 생산 기지를 전부 다른 나라로 옮기고 북미의 핵심 고객에게만 집중하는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극과 극의 미래가 펼쳐질 수 있군요. 이 모든 분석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루멘텀 홀딩스라는 기업의 본질을 뭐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성패는 결국 어디에 달려있다고 봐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루멘텀은 단순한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기술 리더이자 디지털 문명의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는 기업이라고 봐야 합니다.
기술 리더.
이들의 가장 강력한 승리 공식은 앞서 계속 강조했던 수직적 통합된 포토닉스 엔진이죠.
네, 그 셰프와 농장이요.
맞습니다.
이 강력한 엔진이 세 개의 사업부를 모두 돌리면서 경쟁사들이 넘볼 수 없는 기술적 그리고 비용적 우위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과제는 이 강력한 엔진을 지키면서 동시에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겠네요?
바로 그 이중적 리스크 관리가 핵심입니다.
이중적 리스크 관리?
네, 내부적으로는 코히렌트 같은 경쟁사가 따라오지 못하게 알앤디 투자를 멈추지 않는 그런 기술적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고요. 외부적으로는 애플에 대한 의존도와 미중 규제라는 시장 및 지정학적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아, 안과 밖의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해야 하는군요.
네, 이 두 가지 리스크를 얼마나 잘 관리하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자동차 라이다라는 새로운 시장으로 성공적으로 뻗어나가느냐가 이 기업의 장기적인 운명을 결정할 겁니다.
최종적으로 전망을 해주신다면요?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라는 거대한 순풍이 불어주고 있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네.
이 바람을 타고 현재 쓰리디 sensing 리더십을 자동차 시장까지 성공적으로 확장할 수만 있다면 루멘텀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진 기업으로 성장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 기업은 디지털 문명의 광섬유 혈관에 혈액을 공급하고 첨단 sensing의 눈에 시력을 불어넣은 곳입니다.
루멘텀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자율주행차라는 거대한 미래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진 깊고 전문적인 기술력은 거친 파도를 헤쳐나갈 튼튼한 배가 되어줄까요?
음...
아니면 역설적으로 지금의 가장 큰 강점인 애플과의 깊은 관계가 미래에는 그 배를 좌초시킬 가장 무거운 닻이 될 수도 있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